대륙언니의 하루 오 분 중국어 HSK 사 급 오늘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독해 문제 한번 보실게요. 자, 독해 이 부분 문제, 이 세 문제를 A, B, C를 순서에 맞게 배열하는 문제예요. 삼 분 동안 푸시고 저와 함께 맞춰 보실게요. 자, 푸셨죠? 일 번부터 한번 볼게요. 일 번의 답은 C, A, B가 되겠는데 C, C부터 한번 볼게요. 午饭已经准备好了. 점심밥이 준비가 다 됐어요. 你再去拿双筷子. 너 가서 젓가락 좀 가져와 얘기했고, 자, 그랬더니 咱们就可以吃饭了. 우리 이제 밥 먹을 수 있어. 이런 말이 되겠죠? 어, 우리 이제 나 점심밥 이제 저, 다 했다. 젓가락 가져와라. 우리 이제 밥 먹을 수 있다. 이렇게 순서가 되겠죠. 자, 그 다음 이 번 해볼게요. 이 번 A. 上午我要去机场接朋友. 나 오전에 나는 그 공항에 가서 친구를 픽업해야 해. 어, 그 다음 C. 接完他我们一起去市场买菜. 그, 마, 마중한 다음에 픽업한 다음에 우리는 같이 시장에 가가지고 반찬거리를 좀 살 거야. 然后先然后现在 뭐뭐 한 다음에 음, 그 다음에 然后 뭐뭐 해야 한다. 晚上回家做好吃的. 그 다음에 집에 돌아와서 저녁에 집에 돌아와서 맛있는 거를 만들어 만들어 먹을 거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A, C, B가 되겠다. 그 다음 삼 번 B. 那天商店有活动. 그 마트는 지금 세일이 있다. 세일을 하고 있다. A. 价钱比平时能便宜一半. 가격도 평소보다 반절이나 싸게 해준다. C. 所以我买了一双鞋. 그래서 나는 신발을 샀다. 이런 말이 되겠죠. 그래서 B, A, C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별로 이렇게 큰, 큰 문제, 뭐 이렇게 어려운 문제는 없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질문 있으시면 저에게 여쭤보시면 제가 언제든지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안녕!